자, 오늘은 추천받았던 게임인 No Umbrellas Allowed, 그 우산 금지라는 게임을 한번 해볼 거예요. 어우, 아직도 시끄럽냐? 이천팔십 년 아직 시티. 뭐요? 뭐야? 화재 경보였구나 방금. 아, 오늘 새벽 한 시 중앙 벙커에 위치한 시민동행연구소에서 큰 폭발이 있었습니다. 화재 사고로 연구소에 보관하던 인공 강우 기술 자료와 픽서 생산 시설이 모두 불탔습니다. 정부와 과역범죄 피해자 연대는 픽서 강우 프로젝트를 다시 시작하기까지 적어도 팔 주가 필요하다고 밝혔다. 마지막으로 픽서 강우가 내릴 예정이던 아직시티 역시 당분간은 픽서가 내리지 못할 전망입니다. 뭐야? 뭡니까? 뭡니까, 아저씨? 죽은 건가? 아니요, 저 아직 안 죽었어요. 봐봐, 살아있잖아. 저, 저 좀 도와주세요. 뭐야? 누구세요? 과역 범죄 피해자 연대 조달, 뭐? 방금 이상한 소리를 들었는데. 밤 공기가 상쾌하구만. 자네도 산책 중인가? 뭐야, 연기 되게 못해. 이 사람이 바닥에 엎드려 있죠? 다친 것 같은데요. 혹시 연구소에서 케케케케케. 내 아들 놈인데 이놈이 어려서부터 잘 자빠져. 네, 종종 있는 일이다. 도움이 필요한 거 아닙니까? 아니야, 그냥 가던 길이나 가라고. 어, 가는구만. 그래 그래. 아휴, 마침 자네 같은 사람이 필요했어. 저요? 뭐요? 나 얼굴은 왜 이래? 드디어 눈을 떴구먼. 의사가 말하기로는 자네 얼굴이 제일 심하게 다쳤다는군. 그래서 어, 저 얼굴 안 다쳤어요. 붕대로 덮어놨어. 뒤에 떼면 되지만 원래 얼굴 되찾을런지는 의사도 모르겠다는군. 아, 아, 난 이 근처에서 중고상점 운영한 늙은이야. 이름은 달씨고. 달씨 아재요. 내 아들 밥으로 살아야 해. 당신의 아들의 밥이요? 아, 아니란 거 다 아네. 게다가 그 사고 직후니 과피연의 의심을 받기도 쉽겠지. 그러니까 자네가 몸이 충분히 회복되면 그때부터는 내 돌아온 아들 밥 행세를 하며. 어떻게 다리 건너 싱싱사이드의 바다폴리스 건물 지하 일 층에 있어. 자네가 내가 맡으라고요? 일 일차.
뭐요? 아이고 아이고 힘들구만. 이렇게 움직인다고. 어이, 너 여기 처음이지? 여기 있을 땐 나한테 통행료를 내야 되는데. 어? 예. 왼쪽 아니라고 말해주지. 하가시티. 뭐요? 여기가 아닌가 본데? 여긴가? 뭐 여기는 소지품인가 보네요. 뭐 어떻게 가라고? 어? 아, 이렇게 갈 수 있구나. 최상층으로 한번 가보자. 얘가 최상층 아니구나. 안녕하세요. 버스 스톱. 시무룩 로프트. 마인들레소가 아닐 텐데 내가 가야 되는 데가. 발씨 아들이 돌아왔대. 하하, 그게 접니다. 최하층 가보자. 최하층이 내가 있는 데인가? 맞네. 저기는 뭐, 여기는 못 가는 엘리베이터인 거잖아. 그러면 엘리베이터가 엘리베이터인지도 모르긴 하겠는데 건너편이면 최상층 가가지고 가야 되는 거 아님? 중간층부터 가보자. 띵! 주눅 사이, 주눅 사이에 정이 들었다고. 미쳤어. 뭐, 뭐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뭐 그럴 수도 있지 정말. <clears throat> 이쪽인가? 건너편에 있다며. 여기 아니네. 마인들레소. 너 일 안 구하냐? 어차피 픽시가 될 텐데 뭘 굳이. 과피연이 거짓말하는 거 어쩌, 어쩌지? 그니까 사실 내일이라도 다시 픽서 강호를 내려버리면 어떡해. 아직시티 도망자의 도시로 추락? 도망자의 도시? 당신을 과욕으로부터 지키는 백육십팔 가지 과욕 범죄 피해. 서두르지 마시고 위험합니다. 넌 오늘 싱싱사이드에 뭐하러 가? 나는 일하러 가. 옷 좀 사게. 옷하고 머리하고 금고상점 들리고 같이 갈래? 과욕 범죄 피해자 연대 위, 위클리 특강? 오, 지금 예약하세요. 언제 도착합니까? 여깁니까? 싱싱사이드 아래층으로 이동. 내가 직접 잡아버릴까? 오늘도 시위하네. 어쩐지 시민동의 연구소 제거는 멈추세요. 작은 기부로 픽서를 완료, 완성하세요.
제인네 가게도 아닐 거고. 달씨다 여기. 여기구만. 안녕, 난 여기 십 년째 박힌 돌이에요. 당신이 바로 그 굴러 들어온 많이 회복된 것 같군. 달시스야. 내가 삼십 년 넘게 운영한 곳이지. 내 아들 밥으로 살면서 이 가게를 운영해야 해. 과피연이 밥에 대해 물어대는 통에 말이야. 밥이 떠난 지가 언젠데 왜 이제 와서 들쑤신대요? 아, 근데 달씨 혹시나 밥이 갑자기 돌아오면 어떡해요? 어, 십 년? 휴. 후, 달씨, 휴. 나는 초밥. 물건과 파는 일, 사는 일. 음, 손님들이 여기만 들어오면 뻔뻔해진다. 가격을 흥정하는 법부터. 어. 자네의 희망 가격과 손님의 희망 가격 사이에서 균형을 찾는 게 중요해. 아, X부터 불러서 안 된다. 감정, 카드가 사용된다. 아, 자기 물건을 말 대신 카드로 설명할 거다. 물갈퀴와 긴 혀가 없다는 한 예를 들 그냥 물을 마실 수 있다는 거네. 아, 일단 오케이. 파란색 카드. 아, 아, 알겠어요. 카드를 슬롯에 꽂아 손님과 카드를 공유할 수 있다. 카드를 조합한 가격. 이걸 가이드라인 삼아서 흥정해라. 카드 세 개 너 신경 쓰는 카드를 근거 삼아 가격 흥정하는 데 집중한다. 가방 백 브이 A 브랜드라서 일단 삼백 원, 삼백오십 원. 이건 빼, 빼도 되겠는데? 가격을 내린다. 이백팔십 브이 삼분의 일은 후려쳐라고. 저 동물 희생의 잔재라는 거는 그냥 어쨌든 백구십 계산기로 백구십 이걸로 백구십 제시. 백구십 드릴게요. 잘했어요. 넙죽 팔아주지 않는다. 역제시 이백사십. 음, 뭐 어떻게 하라고? 아, 거래 수락을 누르라고. 그러면 이백. 오. 좋아하겠지만 여기서 받아들이지. 이 얘기를 안 했네. 오백 바나랑 초기점 천 바나 합해서 천오백 바나. 뭐야? 갑. 빚뿐만은 아니다. 인간 대접. 아, 픽시가 뭐지? 음, 아? 당신 나이 들어서 까먹은 게 아니다. 한 가지가 아니라서 까먹은 것. 삼만 바나인가? 일만 바나. 오케이. 과피연. 사랑해요, 달씨. 저도요.
과욕범죄 피해자 연대가 하루 시작을 알려드립니다. 다시 픽서가 내리는 날까지 우리 연대는 그 어느 때, 아, 픽서가 그 비 말하는 거였구나. 아직 시티안을 함께하는 과욕 범죄 피해자 연대. 욕심과의 전쟁. 어, 누구 온다. 뭡니까? 아들입니다. 아들. 밥, 발씨의 둘째 아들. 북구? 북구의 동생 밥. 밥은 절대 갑질에 굴복하지 않는다. 한때 이혼했어요. 계속 같이 살다간 나랑 우리 애까지 과, 과피연애. 아, 아, 그 중앙에서 시위하던 사람이 얘 아, 남편이구나. 아, 삼십오? 삼십오 한번 해보자. 뭐 베스트 아빠상 뭐야 이거? 수리 맡겨라. 오케이. 구매 물건은 인벤토리 자동으로 들어간다. 오케이. 여기에 자동으로 있다는 거잖아. 바깥 진열장에 배치해놔라. 음, 왼쪽 아래, 왼쪽 위에, 여기? 아, 아닌데. 이거야? 이게 진열장이구나. 확인. 이거를 잘했어요. 음, 꽈배기. 유의할 게 있다. 아? 자동으로 카드 추가가 되고, 추천 물건 진열하고, 특별가를, 아, 아, 그러면 이거를 놓고 특별가를 감 육십 정도 나왔으니까 팔십 정도로만 하자. 됐다. 구십. 음. 이러면 구십, 구십 반화에 올라온 거잖아. 한 명 더 온다. 누구세요? 정확히 어떤 물건인지 모르 내가 잘 양말 오바나 드릴게요. 아?
그러면 칠 드릴게요. 아, 팔. 팔. 그래, 꺼져. 다음 누구 안 오냐? 어, 누구 온다. 누구세요? 중고상점인가요? 알고 온 거 다 알아요. 아, 픽서 강호를 피해 도망쳤다. 유학에서 돌아왔다. 그러니까 여기 왜 왔대? 그럴 만한 사정이 있었다. 월석을 맡긴다. 아, 그니까. 맞아. 팔 빠진 튼튼한 팔이 있어서 아주 좋겠군요. 저녁까지는 다시, 꼭 다시 온다. 에? 뭐야? 저 팔라는 거야, 이거? 그냥 좀 둘려보려고요. 예, 예. 아직 아직에서 두 가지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어. 시민동행연구소 화재조사, 화재사고 조사를 시작했다. 철저히 수계, 수사하겠다. 어. 최용기 교수가 과욕범죄 피해자 연대를 향해 일 인, 얘가 그 가운데 있던 걔구나. 과연 무엇인지 명확한 기준이 없다. 신 혼란만 커진다. 음, 너냐? 방화범? 뭐야, 얘 방화범이냐? 왜 이렇게 지지해? 다시 내가 싼 게 비지떡이라고. 어. 자유로운 벙커가 다시 열린다. 픽서 강호를 피할 수 있도록 크게 낮췄다. 십만? 이만 오천? 플로, 온전한 플로티만이 들어올 수 있으며 오 주 뒤에 개시할 예정. 오 주 뒤에 이만 오천은 모아놔야겠네. 음, 기록이 차단된다? 어, 맞아? 몰라? 픽시 연금에 매달릴 필요 없다. 어, 그래서 왜 온 거야? 뭐야? 그냥 둘러보러 왔나봐 진짜. 휴도 데려가려면 추가 금액 내야 하는지 알고 싶은데 어디다 물어보자 안 돼요? 어, 하긴 얘는 뭐요? 얘, 얘. 응? 월석. 그치, 어떤 사람이 맡기고 갔지.
다시 못 돌아올 확률이 높겠다. 안 돼요, 못 드려요. 아, 그래. 그 저녁에 온다는데 그래도 믿어줘야 될 거 아니야. 삐진 게 분명하다고? 귀엽네. 어, 아주 귀여워. 뭐요? 감정 잘해줄 것 같다. 신문 왕족 세대가 온다. 오. 그냥 주시죠. 십, 육. 아, 얼마를 받아가려는 거야 도대체. 칠. 칠! 새끼야, 칠! 아, 가, 가. 안 사, 너한테 안 사, 임마. 양말 파는 놈이랑 신문 파는 놈이 여기 왔어, 무슨. 이상한 놈들이요. 안녕하신가요? 뭔데? 십일. 사랑해요, 마인드 레소. 점토 소재. 에이, 컵은 점토 소재 이거 필요 없고. 칠. 그래. 여기다가 올리자. 이거는 십오 로 하자. 누구세요? 나 다시 왔어요. 뭘 잘 갖고 있었죠? 누구세요? 아니야, 줄게. 야, 장난 한번 친 거 가지고 너, 야, 장난친 거 가지고 너 왜 그러냐? 뭐냐? 그러게. 지수가 누구길래 저런데. 장난쳐도 참나. 아기용품. 이 시대의 귀염둥이는 나. 음... 이십삼. 아, 참. 이십구. 반절 이상이잖아, 임마. 엥? 여기다가 올리자. 육십. 누구냐? 마인드레스 머그컵 가격 얼마? 십오 불, 십오 바나입니다. 그래. 그래, 그래. 그래야지, 임마. 뭐야, 한 명 더 오냐? 누구냐? 뭐냐? 삼촌? 제가요?
얼어 죽을 삼촌. 조나리. 아, 블루버드를 버리고 이런 거지 같은 곳에 돌아올 리가 있겠어. 블루버드가 얘가 간댄가 보네. 가게 물려받을 생각 없는데요? 네. 할아버지만 죽으면 이 가게는 내 차지가 될 거야. 그래요? 이 컵이나 사. 그러게. 우주천재 화가 나리. 그러니까 그림을 팔아. 아, 특별히 구십에 준다. 싫어요. 나리 갑자기 개 유명해져가지고 오는 거 아님? 가게 함부로 말아먹었다간 휴처럼 만들어버린다. 에? 뭐야? 얘 왜 이렇게